네, 안녕하세요. 국민기본소득제를 연구한 LAB2050의 이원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뉴스톱의 팩트체커이자 대표를 맡고 있는 김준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쫙 설명하고 나니까 시원하네요. <laughs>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책이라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기본소득제가 가장 단순한 정책인데도 많은 분들이 설명을 해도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정책은 단순할수록 좋겠다, 이런 생각을 오늘 조금 더 했습니다. 국민기본소득제는 자식들에게 짐이 안 가요. 왜냐하면 지금 버는 분들이 내서 지금 덜 버는 분들한테 가는 기본소득 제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세대 부담이 되는 제도는 아니고요. 저는 기본소득제에 대한 반대는 대부분 감정적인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싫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더 내야 되거든요. 내가 더 벌 때 더 내고 덜 벌 때 덜 받는 게 기본소득제인데 더 벌 때 사람들은 더 내고 싶지 않아요. 덜 벌 땐 더 받고 싶고, 이 갈등이 근본적으로 존재하는데 한국 사회는 소득 상위 10%가 전체 소득의 50% 이상을 가져가는 세계에서 가장 소득 불평등이, 개인 간 소득 불평등도가 높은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상위 10%가 조금 더 양보를 하는 제도를 도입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여기에서 나왔던 인터뷰에서 나왔던 내용과 어떤 그 반응들이 지금 현상이고 답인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세금이 나가는 거는 내 주머니에 나가는 게 뻔히 보이고 돌아오는 거는 여러 가지 복지나 시스템으로 돌아오는데 명확하게 눈에 안 보이거든요. 지금 40대, 50대가 반대를 하는 것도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도 당연하다라는 거고, 문제는 이원재 대표님이 감정적인 대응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감정적인 대응이든 어쨌든 설득을 하려면은 그 감정을 <laughs> 다스려야 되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논리로서 해결이 안 되는데 지금 너무 논리로 접근을 하시는 게 아닌가, 나이브한 건 아닌가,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이브하죠. 근데 나이브한 아이디어들이 항상 승리했어요.
<laughs> 예.
한국이 일제로부터 해방된다든가 이런 게 굉장히 나이브한 아이디어였는데 <laughs> 성공했죠.
예. 굉장히 그때는 현실성이 없었어요, 사실은.
네, 그렇죠.
예, 언제 오고 그때 당시에 맞아요.
네.
친일파들은 대부분 언제 해방이 될 줄 알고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겠어라고 대부분 생각을 했었죠, 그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나이브한 거는 칭찬이신 것 같고.
예, 예.
<laughs> 근데 그 설득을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는, 만약에 이제 우리가 어쨌든 증세를 통해서 복지를 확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기본소득제가 저는 가장 설득하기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바로 보이잖아요.
그렇죠.
들어오니까.
통장에 꽂히는 게 보이긴 하죠.
예. 그렇죠. 그리고 내가 좀 더 내더라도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아이들이 받는 게 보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저는 설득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군요. 저는 이거는 진짜로 약간 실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론상이나 어떤 그림을 그리는 거는 가능한데 이게 내 주머니에 30만 원이 꽂힌다고 상상을 하는 것과 실제 꽂혀가지고 <laughs> 내가 쓰는 거는 전혀 별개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일부 집단들이 이를테면 경험을 해보고 그런 것들이 실제 어떤 보고서 형식이든 뭐가 됐든 좀 나와야지 이게 좀 실질적으로 잘 될 것 같고, 그런 것들을 많이 사실 노력을 하셨잖아요. 지금 뭐 실험 같은 거를 뭐 경남에서도 하려고 하신 거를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실험들은 좀 뭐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그러니까 일단은 한정된 사람들을 대상으로 기본소득을 지급을 해보는 거죠. 나중에 우리가 구현하려고 하는 제도를 미리 한정된 범위에서 해보고 그분들의 삶의 변화를 받지 않은 분들의 삶의 변화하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예. 음.
그걸 이제 소득 수준이라든지 연령이라든지 성별이라든지 다 맞춰서 과학적으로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정책 실험이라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예.
그랬을 때 기본소득제가 다른 여타의 복지제도에 비해서 우월한지 또는 기본소득제가 있는 상태가 없는 상태보다 삶의 만족도나 고용에 대한 자신감이나 이런 점에서 더 나은지 이런 점들이 이제 살펴보는 게 정책 실험인데요.
음. 음.
지금 핀란드에서도 그렇게 기본소득을 얘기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아, 그런 건가요?
지금 완성된 복지국가라고 우리가 부르는 곳이 핀란드나 스웨덴 같은 곳들인데 그들이 그렇게 불리기 시작한 것이 한 60년대, 70년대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좀 더 부각되고. 근데 복지국가 얘기를 인류가 하기 시작했던 거는 그보다 한 100년, 150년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laughs> 많이 필요한 거죠. 기본소득제는 실제 이렇게 공론화되기 시작한 지는 사실은 몇 년 안 되는 거죠.
지금 이제 갈수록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지는 것들이 눈에 띄게 문제점이 드러나면서 이거에 대해서 그동안의 역사를 돌이켜보면은 그 반작용은 혁명이 일어나는 거였어요. 프롤레타리아 혁명 뭐 이런 것들. 근데 그거를 사회복지제도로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도입을 하면서 눌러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사회복지제도들이 효과가 그러면 없었느냐? 분명히 있었는데 그거가 한계점이 있었고, 그럼 더 나은 복지제도의 하나의 대안으로서 지금 기본소득제도가 이제서야 한 얼마 안 됐죠. 아이디어하게 나온 거는 1970년대 미국에서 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맞나요? 뭐
아니, 그때도 보편적 기본소득제는 거의 논의되지 않았어요.
보편적은 아니었고, 예, 어쨌든 뭐 거의 얼마가 안 됐으니까 당연히 전 세계에서 시행하는 나라가 없고 데이터가 쌓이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네. 생각이 났어요, 이제. 다시 <laughs> 얘기를. 네.
저는 일자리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요새 노동이 녹아내린다는 이야기도 여기저기서 하고 있는데,
책 내셨잖아요. 노동의 미래라는 책.
네, 저는 소득의 미래입니다.
아, 소득의 미래군요.
네, 노동의 미래는 다른 분이 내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기본소득을 말씀하시는 분한테 노동의 미래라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일자리가 녹아내리니까 기본소득 제도를 도입해야 될 시기가 지금 왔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제조업이 강성할 때는 제조업 고용을 통해서 소득 분배가 사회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될 수 있었고, 대부분 선진국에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복지제도를 만들어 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본소득 제도가 그렇게까지 필요하진 않았죠. 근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최근 한 20, 30년 사이에 제조업 고용이 급격하게 쇠퇴를 하면서 사람들이 이 기본소득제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앞으로 인공지능도 오고 자동화가 더 심화된다고 하니까 훨씬 더 이제 급박한 소득 불안정성을 느끼고 기본소득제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잃어버린 아인슈타인을 찾아서라는 연구가 있는데요. 미국에서 진행했던 연구입니다. 근데 이 학교 다닐 때 수학을 잘했던 학생들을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찾아보니까 그 학생들이 수학을 못했던 학생들보다는 다 혁신가가 될 가능성이 높았어요. 근데 그 중에서 부모의 소득이 상위 20%였던 학생들이 주로 혁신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고요. 나머지 학생들은 그렇게까지 많이 높진 않았습니다. 만약에 기본소득이 보장되고 많은 사람들이 삶의 걱정이 없이 모험을 다 해볼 수 있게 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혁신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경제가 오히려 훨씬 더 혁신적이고 역동적으로 변할 수 있어요. 지금처럼 경직된 상태로 계속 가면 사실 우리나라 경제가 쇠퇴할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 경제에 대해서 활력을 주기 위해서라도 기본소득제가 꼭 도입되어야 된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